게임 시작할게요.
<laughs> 네, 봤어요.
자, 키보드 봤죠? 네, 바로 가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가 보자고, 둘이서 같이 가자.
둘이서 갈게요.
Let's go, get it.
Let's go. 아, 잠깐만. 잠깐만. 오, nice! 1점. 자, 왼쪽이 밤비예요.
아, 너무 허무하다.
어, 이거 세게, 세게 어떻게 치더라? 어, 오, 뭐야?
오, 그렇지.
Nice!
그렇죠, 그렇죠.
Nice! 밤비 2점. Nice! <laughs> 스파이크! 스파이크! <laughs> 아, 뭐야, 왜 이렇게 못해?
<laughs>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아니야, 잘한다니까. 지금 내가 실수한 거잖아.
들어가. <laughs>
오케이, 오케이. 감 잡았어, 감 잡았어.
진짜 저 한 손으로 해도 될 것 같아요. <laughs> 여러분, 이게 무슨, 나 게임을 아예 안 하는데. 어? 약간 감 잡은 것 같은데? 오! 우와, 뭐야?
오케이, 갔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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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자, 지금 들어갑니다. 지금부터 돈 스파이크 들어갑니다.
<clears throat> 어?
그렇지, two 스파이크.
어, 이거 사기인데?
자, three 스파이크,
안 되죠.
Four 스파이크. 안 돼!
칭칭칭.
안 된다고.
칭칭.
Five 스파이크. 아, 씨.
<laughs> 아, 맞다.
안 되겠다. 하이! 하이!
Nice!
하이!
기술 알았죠?
어이!
기술 알았죠?
하이!
Nice!
아, 씨.
<laughs> 오!
하이! 하이!
뭐야, 저거 점프 어떻게 하는 거야?
하이!
어, 뭐야?
오케이. 그렇지. 이제 전설작전 갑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전설작전 갑니다. 차이! 차이! 차이!
어?
그렇지. 갑니다. 갑니다.
<laughs> 아니, 이게 맞아?
갑니다. 갑니다. 차이!
하늘을 맞았는데 공이 튕겨나와.
오, 샷! 아, 씨. 그게 바로 기술이에요.
<laughs> 우와, 야, 이거 세다.
오케이. 갑니다.
이거 못했다.
갑니다. 갑니다. 그리고 호락호락하지 않아요. 제가 이렇게.
들어가죠?
그렇지.
들어갑니다.
호이! 들어갑니다.
스파이크 들어갑니다.
바로 돈 스파이크.
바로 스파이크 갑니다.
바로 돈 스파이크.
<laughs> 여러분, 이거는
<laughs> 와, 진짜. 하이! 아, 진짜.
<laughs>
갑니다. 갑니다.
파이팅! <laughs> 이거 15점 내기 아니야? 그럼 끝날 것 같은데?
Three 스파이크.
4 스파이크!
5 6 5 6 스파이크. <laughs>
<laughs>
아, 나 진짜.
이겨버렸네요. 방금 욕하신 것 같은데.
아, 아니, 내가 욕 언제 했어요?
왜 지금, 여러분, <laughs>
아니, 스파이크 했는데 스파이크. 그 말이 급해져가지고 그렇게 잘못된 거지. 스파이크라고 했어요, 여러분.
여러분, 그 부분을 이렇게 캡처해가지고 많이 많이 알려주세요.
아니, 스파이크라고 한 거라니까.
네. 네.
<laughs> 이거 논란 만들지 맙시다, 여러분.
<laughs> 네, 여러분 많이 올려주세요.
스파이크라고 했어요. 자, 스파이크 가러 갑니다. 하이! 뭐야?
뭐야.
자, 한 번 더 갈게요. 자, 자존심 상해서.
자, 3판 2선이니깐요.
오케이, 오케이. 원래 한국인 3세판.
네, 기회를 한 번 더 드려야 되긴 해요.
그래도 답은 뻔합니다.
자, 지금 일부러 져준 겁니다. 일부러.
네.
빈틈 보이는 척 두 번째까지 져줬어요.
<laughs> 아, 오케이.
자, 한국인은 세 번 져주는 건데, 자, 제가 한 번 딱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이제.
네. <laughs> 세 번 졌어요. 세 번까지 졌어요.
네, 세 번 졌어요. 이제는 안 집니다.
오.
세 번까지 제가 져주는 거예요.
<laughs> 자.
네, 한국인은 3세판이기 때문에, 한국인 3세판.
오. 자.
3세판인데 4세판이 돼버렸는데, 뭘까요?
예! <laughs> 와, 이거 큰일인데?
하이!
형 노래만 잘하는 것 같아요.
아니야, 잠깐.
네.
아, 오케이.
<laughs>
정확히 알았다. 이제 알았어. 이제 알았어.
네. 뭐 어떤 걸 한 거야? <laughs> 이제 방향키를 형 안 것 같아. 방향키를 어떻게 하는지.
그렇지!
오, 뭐야, 와, 헷갈렸다.
그렇지. 갑니다. 그렇지!
오케이. 오. <laughs> 아, 오케이, 알았다, 알았다.
그렇지! 갑니다. 전세역전!
뭐야, 뭐 기술 이상한 거 쓰는데?
전세역전!
<laughs> 뭐야.
<laughs> 전세역전!
잠깐만.
갑니다! 하이!
오케이, 알았다.
오케이!
뭐야?
갑니다. 감 잡았죠? 감 잡았죠? 감 잡았죠?
잠시만요.
감 잡았죠? 감 잡았죠?
여러분, 잠시만요.
아,
<laughs>
감 잡았죠? 하이! 까이!
기술.
후이터!
기술.
호이터야!
기술.
호이!
<laughs> 아, 확실해.
아, 나 지금 정확히 알았다.
아, 나 진짜, 나 이제 한 번도 안 먹힐 수 있어. 기술. 띄워주고, 한번 띄어서, 앞까지 가서,
김연경 느낌!
김연경 느낌?
아,
가.
야! 아, 잘못됐는데?
아, 진짜. 너 너무 못, 어?
오케이, 그렇죠.
방심했다, 방심했다.
그렇죠. 방심한 틈을 타서, 스파이크! 스트라이크! 뭐야. 잠깐, 뭐야.
잠시만, 아직까지. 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끝났어!
아, 아깝다.
들어가! 들어가!
하이! 아씨.
2점 남았습니다.
자. 이게, 아.
와, 봤어요, 방금?
와. 진짜 방금 강 스파이크였다.
스파이크 미쳤다. 어.
아. 야, 이거 알았다. 이거, 내 쪽에 있는 키가 지금 고장났네. 어쩐지 잘 안 되더라고. 아, 진짜. 키가 지금 고장났어.
고장이 난 거는 아닌 것 같습니다.
자, 다신 하지 않는 걸로.
<laughs> 형, 그게 좀, 여러분, 키 바카 똑같아요.
근데 보통 이럴 때 키를 바꾸면 이기는데, 그냥 제가 지금은 그냥, 예, 굳이, 뭐, 예, 굳이.
네. <laughs> 굳이 안 하겠다. 알겠, 네.
근데 이게 보니까 지금 내가 밤비하는 걸 봤는데, 좀 얍삽하게 하네. 예, 그냥 얍실하게 하더라고.
얍삽해야죠. 네. 얍실해야 됩니다.
나는 정석으로 하거든?
게임. 네.
그러니까 그 옛날 오락실 같은 데 가면은, 지금도 그렇지만, 게임을 하면 꼭 주먹만 계속 이렇게, 이런 애들이 있어.
정석으로 한다고요? 네.
약간 그런 느낌이었어.
그런 느낌이었다고요?
살짝 얍실한 느낌이 좀 있어서.
비겁한 변명입니다.
<laughs>
비겁한 변명.
아, 저도 인정할 거 인정하겠습니다. 예.
네네네. 아, 우리 피카츄 배구 하자, 피카츄.
깨끗. 오케이.
대결하는 게 재밌으니까, 여러분.
이거죠?
예.
게임. 이거 알려주세요. 시작? 이거 알려주세요, 키.
눌러봐. 내가 하면 나올 거야. 여기서.
난 이거 처음이에요, 형.
아, 근데 내가 잘하는 건 사실 아니긴 해. 누가 좀 못하긴 했어, 그거는. 그때는.
<laughs> 아, 맞네.
잘했다는 거보다
그럼 나 연습할 시간, 어?
없어. 그럼 연습할 시간 없어.
이거 시작한 거예요?
아니야. 그게 아니고, 너 키는 이거 엔터고, 나 Z.
아, 이거는, 아, 이거 쉽네.
쉽지? 이거 끝이야.
오케이.
Let's go!
제가 이게 점, 아, 어. <laughs> 이게 스파이크?
스파이크. 대충 해. 자, 갈게요.
아, 하면 바로 난 가면 잡는 사람이어서.
자,
진 사람 춤추기, 걸그룹 춤추기.
진 사람. 오케이.
아, 뭐야?
오케이, 1점.
이거 엔터는 뭐예요?
엔터가 스파이크, 이렇게. 오케이, 2점.
아, 나 감 좀 잡.
오케이.
나
오케이, 3점.
3점 주고 시작해요. 형 어제 했잖아.
자, 여러분. 자, 여러분 4점. 오케이, 4점. 오케이, 5점.
아니, 뭐야, 이거. 이게 몇 점 내기야, 근데?
밤비가 이긴다에 제 머리카락을 겁니다.
10 몇 점? 6점?
미치겠네.
15점인가?
<laughs> 미치겠다.
7점.
아, 나도 공원 아,
알았어. 그럼 스파이크 잠깐 안 할게. 알았어. 스파이크 잠깐 안 할게.
나문희의 첫사랑.
오!
이렇게?
그렇지. 아, 감 잡았어.
아,
그냥 바로 한다. 오. 오케이. 오케이, 8점.
아, 이 노아 형이 왜 못하는지 알았겠다.
오케이. 오케이, 9점.
안 끝났어, 안 끝났어.
얄짤없는 밤비가 좋다.
오케이!
오케이. 오! 오!
와, 오케이.
에. 잠깐만. <clears throat>
역전하자. 몇 점 내기라고요?
15점인가?
오케이.
오! 들어가셔요? 10점. 들어가시죠?
아니, 점프를 하면 안 되겠어.
11점. 위에다 12점이에요.
어?
3판 2선 해줄게.
오케이. 아!
이게 13점이죠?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야!
반갑습니다.
먹어!
제가 합니다.
야!
제가 갔죠?
아!
14점 먹었습니다. 마지막 한 점 스매싱. 감사합니다.
야!
여러분.
아! 아니, 이건 연습 게임.
자, 연습 게임 한번 해줄까?
어!
그럼 여기서 3판 2선 없고 그냥 바로 정해. 여기서 마지막.
아, 3판 2선.
여기서 3판 2선?
아니, 형 1승.
나 1승. 오케이, 오케이. 봐준 거 아니겠지?
저 봐줬어요, 사실.
자, 갑시다.
저 진짜 잘해요.
봐줬어? 오케이, 간다.
스파이크.
그렇지.
나이스. 고, 바로 반격하고. 너 롤만 잘하는, 피파만 잘하는구나.
아! 할 수 있어요.
자,
오케이!
이거는 할 수 있는 게 아닌가.
됐다.
이게 하고 싶다고 하는 게 아니라서 이게 스파이크 넣어주고 당하지 않아요. 이런 식으로. 오! 둥! 예.
아!
저 이런 식으로 가요, 저는.
그래도 아까보다 좀 어려워졌죠?
좀 늘었어.
뭐야?
근데 이제 이런 식으로 봐봐요.
아.
자, 튕겼다가 튕겼다가 한번 튕겨주고 가졌다가 퉁! 이런 식으로. 예. 퉁. 예, 좀 세게 했는데. 이런 식으로 하다 꽃, 오!
오케이! 자, 이제부터 시작이야.
오케이! 언제부터 시작했나? 자,
나는 왜 스파이크 안 돼?
스파이크를, 오, 되는데?
아, 이게, 아.
공을 칠 때 눌러야죠. 공을 칠 때.
이렇게!
그렇죠!
아, 이제 알았어.
이제 알아 소용없습니다.
와.
어, 뭐야. <laughs> 잠깐만.
<laughs>
<laughs> 갈게요.
그렇게.
아, 뭐야, 이거 뭐야. 아, 알아버렸다, 알아버렸어.
<laughs> 알아버렸잖아!
아, 알아버렸다. 아, 잠깐만. <laughs> 알아버렸다.
<laughs>
알아버렸다. 큰일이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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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 <laughs> 잠깐만.
으아!
오케이, 오케이.
우와!
잠시만. 여기서 알아버렸어요. 오, 야, 잠깐만. 오, 오케이.
와, 오케이, 무섭죠, 이제.
<laughs> 안 돼, 안 돼. 오케이, let's go, let's go, let's go!
난 노아 형이 아니야!
맞고, <laughs> 바로 블록 처리 들어갑니다.
아야, 이거 키가 안 눌렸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여러분들, 이게 바로 피카츄 배구.
1점 줘, 그냥. 오케이.
피카츄 배구입니다, 여러분.
아, 이거 너무 빨라.
수많은 포켓몬들 중에 피카츄. 어이구.
오케이. <laughs>
바로 오!
오케이. 자.
오히려 이게 이상하네.
스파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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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왜 자꾸 이렇게 하는 거야?
오케이. 페이크, 이거 페이크.
아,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페이크. 안 끝났어요.
찍어. 아래로.
오.
아래로 찍었죠? 자, 여러분들. 근데 이걸 이런 식으로 가져갈 수가 있어.
방금 거 무섭다.
가져가서 툭. 이런 식으로도 할 수 있다는 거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렸던 거고, 이렇게 길게도 할 수 있고, 아래로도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거.
아, 이 팔이 너무 짧은 거 아니에요? 아.
그리고 위로 하면은 또 방심하게 된다. 그런 거 여러분들께 말씀드립니다. 길게 할 수도 있다. 근데 아래로 찍으면 답이 없다. 이런 식으로 하는 말씀 드리는 거고요. 이런 식으로요. 아래로 이렇게 하면은 아래 누르면 돼.
아니, 그 아래 어떻게 했어요? 그 방향키 누르면서?
누르면 돼.
그걸 지금 알았어.
아, 그걸 지금 알았군. 이렇게.
그러니까 이렇게 누르면서요?
누르면서.
오케이, 막판, 찐막!
<laughs> 막판이야.
<laughs> 자, 3점 걸고, 3점 걸고.
두 판 이겼는데. 아, 진짜 이거 뒤집기?
네.
알았어, 해줄게.
뒤집기.
여러분 이거 해줘야 되나?
아, 형 잘하잖아요.
네, 뒤집기 해줘야 되나 이거를?
뒤집기 해줘. 나 이제 스파이크 하는 거 지금 알았어.
아, 알았다. 그렇다 치고 뒤집기 한번 해줄게요, 여러분들.
네.
예.
진짜 이긴다.
오케이.
아, 야.
아래로.
아, 아, 거기 키가 좋네.
이런 거. 뭔 소리야. 아래로. 길게. 그러니까 틈을 노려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하다가 갑자기 이렇게 들어간다던가 아래로. 오!
오케이.
방심하면 안 되겠다. 어? 아, 저게 진짜 이상해.
동점.
여기서 야, 저거.
오케이. 아, 형 방심하시면.
자자자자자자자. 나이스.
오케이, 내 거. 오케이, 이겼다.
오케이. 들어가고.
아, 아니.
이런 식으로. 예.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위로 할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
아니.
이거 진짜 잘 알아두세요. 근데 또 위로 할 줄 알았죠. 아이고.
동점.
<laughs> 아래로.
이. 아니지.
아래로.
이거지. 됐다, 이겼다. 오케이.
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역전, 역전!
<laughs> 잠깐만.
3점 내기. 오케이.
아, 잠깐만, 잠깐만. 아니, 이게 말이 안 되죠? 오, 이렇게 지는 건 말이 안 돼요! 이게 말이 안 된다고!
오케이, 오케이. 하민아, 하민아, 가자!
아래로! 나이스! 아, 지는 게 말이 안 됩니다, 여러분. 이런 식으로요.
침착해!
이런 식으로 들어갑니다.
그렇지, 그렇지.
저는 이렇게요.
내가 이렇게 되죠. 여러분, 이게 포켓몬, 아니, 피카츄 배구라는 건데.
나이스! 아, 들어갑니다.
괜찮아.
자, 10점 따는 사람이 먼저, 제가 먼저 10점을 통과하겠습니다.
괜찮아. 1점 줘. 1점. 오케이. 자, 지금 내가 이기고 있는 거지.
자, 놀랐죠?
오케이. 아, 하나도 안 놀랐네.
아, 놀랐습니다.
아, 놀랐어요.
여러분, 동점 들어갔고요.
오케이, 동점. 내 일부러 만들어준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빈틈을 노려.
오케이, 내가 이겼잖아.
빈틈을 노려. 빈틈을 노리는 거예요.
아니, 왜 이렇게 느려?
빈틈을 노렸고요, 저는요. 여러분들. 아래로 하는 게 아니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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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laughs> 근데 길게 가면 또 착각이에요.
아이고, 아이고. 아.
이렇게요.
아니, 내가 스파이크 했는데 나 쪽으로 와.
이렇게 빈틈을 노려요. 4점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4점 나오고 옆으로 쏴요.
아니, 이렇게 하는 거죠.
옆으로 가요. 그렇죠.
안 끝났죠.
근데 갑자기 이러다가 아래로 들어가는 거죠.
이거는 몰랐지.
갑자기.
이건 몰랐잖아요.
갑자기 아!
<laughs>
<laughs> 갑자기 아래로 들어가죠.
오케이. 피카츄.
가볍게.
이야,
빈틈이죠. 간당간당 했습니다.
진짜.
저 진짜 열심히 하고 있어요.
우와, 우와.
자, 두 점 남았어요, 여러분들.
됐잖아. 와, 미치겠다.
저는 지지 않을 거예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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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렉.
여러분, 1점이 남았어요.
아, 1점 남았어?
1점이 남았고요.
오케이. 여기서 역전을 한다? 되신 거예요?
네, 지셨고요. 하, 이게 힘들어요. 저를 이기기 힘들고요.
진짜 잘 안 지는데.
이거는 네, 저를 이기기 힘드십니다. 이거 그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오늘 뭐 할까?
피카츄 배구겠지 뭐.
피카츄 배구?
<laughs> 아니, 내가 자꾸 피카츄 배구를 시켜가지고 그런 것 같은데 저는 더 이상 저희 멤버분들과 피카츄 배구를 하지 않겠습니다.
아니 근데 너무 재밌어 보이던데?
왜?
왜?
너무나도 재미가 없기 때문입니다.
피카츄 배구가 왜?
왜? 형들이 실력이 너무 낮고 특히 하민이가 너무 못하고 또 노아 형은 하는 방법을 몰라요.
아, 못해? 또? 아, 그래?
그래서 더 이상 피카츄 배구를 하지 않겠습니다.
오케이. 피카츄 배구를 하지 않겠습니다!
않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좋다! 오케이!
피카츄 국대야 너. 저는 진짜 국대가 있으면, 그 대회가 있으면 저 나가볼게요.
<laughs>
정말로.